거기가 바로 맨발 걷기 명소이다. 천안 흑성산 기슭의 민족의 얼이 숨쉬는 곳에 국학원이 있다. 국학원에 황토 맨발길이 조성되었다. 오래전부터 흑성산에는 벌써 우리의 선도 정신을 기반으로 맨발 걷기 수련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나는 이십여 년 전 진정한 맨발 걷기를 여기서 배웠다. 그곳에서 내가 배운 맨발 걷기는 단순히 맨발로 맨땅만 밟는 것이 아니었다. 맨발로 걸으면 모든 병이 무조건 낫는다는 생각으로 걷는 것이 아니었다. 진정한 맨발 걷기는 내가 만난 모든 자연에 감사하고 내 몸 안에 자연 치유력을 믿고 맨발로 맨땅을 걷는 것이었다. 그곳에서 배운 맨발 걷기는 맨발 걷기로 좋아진 건강과 넓어진 마음으로 세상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고민하는 시간이었다. 건국이념인 홍익과 맨발 걷기의 실천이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았다. 흑성산에 오르면 독립기념관과 국학원이 보인다. 호국 충절의 고장 천안 흑성산 국학원에 아름다운 황토 맨발길이 조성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이곳에서 해피로드 맨발 걷기 축제도 열렸다. 흑성산에는 맨발로 걸으면서 우리 선조들을 만날 수 있는 역사 맨발길도 있다. 숲속의 좋은 공기를 통해 하늘을 만나고 겸손하게 내디딘 맨발로 땅의 기운을 받고 역사책에 나오는 조상들도 만나는 일석삼조 맨발길이다. 내 마음속의 맨발 걷기 명소이다. 내 마음속에 또 하나의 맨발 걷기 명소는 경북 안동에 가면 있다. 경상북도 도청 신청사 부지 안에 있는 천년숲 맨발길이다. 천년숲은 이천이십삼 년 녹색도시 우수사례 공모전에서 대한민국 최우수 도시숲으로 선정됐다. 천년숲은 친자연적 철학을 반영한 기존 소나무, 참나무 숲으로 생태를 복원하고 주민들의 숲속 휴양과 치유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황토 맨발길이 조성된 녹색 문화 공간이다. 이곳에서는 맨발 걷기뿐만 아니라 생태적인 다양한 행사들이 열린다고 한다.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K 맨발 걷기가 확산되기 전에 벌써 우리 조상들의 맨발 걷기 디엔에이를 감지하고 관공서에서 처음으로 일만여 평의 맨발, 맨발길을 계획적으로 조성한 곳이기도 하다. 천년숲 맨발길은 실제로 맨발 걷기를 즐겨하는 이철우 도지사의 공이 크다. 경북도민은, 경북도민은 물론 전국의 많은 맨발인들이 주말이면 이곳을 찾아 맨발로 걷고 간다. 관공서가 나서서 아름다운 맨발길을 조성하고 지역 주민 및 방문객에게 무료로 공과, 공간을 제공하는 곳이라는 측면에서 의미가 크다고 하겠다. 이 두 곳은 K 맨발 걷기에 크게 공헌할 곳으로 그 이름을 빛낼 것이라 여겨진다.
천안은 국학원과 독립기념관이 있고 안동은 한국국학진흥원이 있는 곳이다. 한국국학진흥원은 전통문화유산이 조사 연구를 통해 미래사회를 이끌어갈 정신적 좌표를 확립하기 위하여 설립된 기관이며 국학의 세계화, 현대화, 실용화, 정보화, 대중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기관이다. 한국국학진흥원은 규장각 한국학연구원, 한국중앙연구원과 함께 국내 삼 대 공립 한국학 연구 및 자료 보존 수집 기관으로 알려져 있다. 한국국학진흥원과 천년숲 맨발길이 우연히 함께 안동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천년숲 맨발길을 통해 맨발 걷기 문화가 국학을 진흥하는 한 축이 되어 국학의 세계화, 현대화, 대중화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이라 여겨진다. 꼭 밝혀야 할 내 마음속 맨발 걷기 명소가 또 하나 있다. 바로 우리 집 마당이다. 내 집 마당에는 아파트 단지 내 작은 오솔길, 근처 학교 운동장, 공원 흙길, 집 가까운 야산 등이 모두 포함된다. 맨발 걷기 명소는 따로 없다는 뜻이기도 하다. 내가 걸을 수 있는 그곳이 나의 가장 소중한 맨발 걷기 명소이다. 빛나는 학교를 찾아서 입학하려고 하지 말고 너가 입학하는 학교가 너로 인해 빛나게 하라는 말이 있다. 내가 귀한 마음을 내어 귀하게 걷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회복하면 거기가 바로 맨발 걷기 명소이다.
오직 감사한 마음으로 걸으라. 얼마 전 강의를 마치고 맨발학교 회원들과 산길을 걸으며 겨울 맨발 걷기에 대한 설명을 해주었다. 수년간 나와 같이 겨울 맨발 걷기를 한 회원들도 있고 올겨울을 처음 기다리는 회원도 있었다. 예전과 달리 많은 사람이 맨발로 걷고 있었다. 이곳에도 금강 도깨비 방망이를 쓰는 도깨비들이 많네요. 라고 하면서 다 같이 웃었다. 그런데 아저씨 한 분이 계속 투덜대면서 걷고 계셨다. 무슨 일인가 하고 들어보니 땅이 젖어야 효과가 있는데 비가 안 와서 오늘 같은 날은 하나도 효과가 없고 다음 주에 비가 내리기만 기다린다는 것이다. 지나다가 조금 촉촉한 곳이 나오면 여기는 좋은 땅, 마른 땅이 나오면 여기는 효과가 없다 말하면서 맨발 걷기가 아닌 평가 걷기를 하고 있었다. 땅이 젖어 있으면 접지가 더 잘됨을 알고 있는 분이다. 맞는 말이긴 하지만 내내 그 생각만 하고 걷고 있다는 게 안타까웠다. 뒤따라 걷다 보니 메고 있던 배낭에서 접지 테스트기를 꺼내서 여기저기 땅에다 접지의 효과를 테스트하고 계셨다. 우리 뇌는 평가를 하는 순간 분별심이 생긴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